오늘 말씀에서 십육 절에 항상 기뻐하라 그랬어요. 아니, 이거 불가능한 이야기를 하라고 했을까요? 가능하죠. 오늘 그 비결을 말씀해 주는 거예요. 항상 기뻐하라. 이게 오늘 말씀의 비밀이에요. 그 왜 기뻐하지 못하느냐? 바로 이겁니다. 영적인 믿음을 이해하지 못하면 믿음 생활이 어려워요. 믿음이라는 것은 믿을 수 있는 걸 믿으라고 하잖아요. 믿을 수 있는 걸 믿는 건 확신이에요. 사실 그 자체니까. 이건 확신입니다. 그런데 믿을 수 없는 것을 뛰어넘어 믿는 것이 믿음이에요. 이해가 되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본 적 없고 차 한잔 마신 일이 없는데 하나님은 계셔요. 내가 인정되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은 지식적으로 억지로 믿으려고 하면 안 믿어져요. 믿을 수가 없어요. 근데 여기 우리 속에 오신 성령님이 나를 감화시켜서 믿어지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부, 성자, 성령 역할이 다르지만 다 하나님이세요. 그 결론이 뭐냐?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존재적으로 보내시고 믿게 하시고 그리고 구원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 복 중에 복을 받은 거죠. 천국에 가보지 않고 믿는 게 천국 믿음이에요. 택함을 받은 백성은 이걸 믿어지게 돼 있대요. 아까 말씀했죠. 그래서 이 믿음을 도와주시는 유일한 분이 계신데 거룩한 영 성령님이 우리를 도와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세 가지를 부탁하는 거예요. 기뻐하라, 기도하라, 감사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를 설명하시면서 마지막에 덧붙여 나온 말씀이 아주 의미심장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이에요. 세 가지를 하는 것이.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부족한 게 너무 많죠. 내가 모든 걸 감사한 적 없고, 뭐 기도는 나름대로 내 나름대로 내 판단으로 좀 한다고 했는데 항상 기뻐한 것 같지는 않은데 화낼 일이 더 많았는데 그 인간으로서는 하기 힘든 거죠. 그런데 이 세 가지를 완벽하게 행하신 분이 한 분 계시죠? 바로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은 어떤 상황에도 절망하지 않고 기뻐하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이제 마리아와 수산나와 요한나가 눈물을 흘리면서 예수님의 그 고통을 보고 눈물을 흘리고 울 때에 십자가 위에서 눈물을 흘리는 여인들에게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팔 절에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하여 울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울지 마, 울지 마. 울 필요 없다는 거예요. 삼 일 만에 살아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직면했을 때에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밤새껏 기도하셨습니다. 제자들을 택할 때마다 큰 기적을 일으키실 때마다 새벽마다 일어나서 기도하셨습니다. 모든 일을 감사했습니다. 아버지여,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중보기도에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 그야 뭐 예수님이니까 가능하지 뭐 우리에게 그걸 요구해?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의심할까봐 오늘 본문 앞뒤로 이렇게 하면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다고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뭘까요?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해줍니다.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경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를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을 악으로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예. 기뻐하고 감사하고 기도하려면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요, 모든 사람에 대해서 오래 참으라. 이 참는 게 사랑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악을 악으로 갚죠. 더 갚죠. 칠배로 갚죠. 두고 봐라, 내가 말로 갚는다. 나는 대로 받았지만 이러고 이빨을 부득부득 깨물면서 두고 보라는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의 사랑이 아닙니다. 악을 절대로 악으로 갚으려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기도할 때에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데 언제 기도해야 될까요? 하는 일이 막힐 때, 기도가 막힐 때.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만났을 때 이때 기도하는 겁니다. 예. 기도는 시공간을 초월하고 응답받을 수 없을 것 같지만 기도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기적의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찬스를 기도하는 사람에게 주십니다. 저는 이 기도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거듭난 이후에 엄청난 체험을 많이 했습니다. 낙심하고 좌절하기 전에 기도부터 하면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을 받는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아까 우리 교독문도 했죠. 어, 빌립보서 사 장에도 그러죠. 감사함으로 주께 하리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를 지켜줄 것이다. 걱정하고 염려하기 이전에 기도하면 편한데 기도 안 하고 걱정하고 염려합니다. 왜 욕심이 생기죠? 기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많이 하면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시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범사의 모든 일에 감사하라고 그랬는데 우리는 좋은 일에 감사하고 다른 일에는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원인 찾습니다. 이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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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과연 그럴까요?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고 있어요. 왜 원망하고 원인을 찾고 때문에라고 말하느냐? 바로 기준이 자기 초점에 맞추기 때문입니다. 무슨 일인지 시작과 끝은 하나님께서요. 알파와 오메가요. 요한계시록에도 말해요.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시작과 끝이니. 서두에 말씀드렸죠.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죠. 나중에 우리가 이 땅에 살다가 이 땅에서 더 사는 게 아니라 어디에 가야 돼요? 천국 하나님께 가는 거예요. 이게 인간의 삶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게 맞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불평하고 원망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런 환경을 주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해결해 주실 분도 하나님이시고 병들어서도 이 병 가운데 하나님 우리에게 교훈을 주시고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주셨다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받으면 감사할 일이 생겨요. 건강이 찾아와요. 왜? 시작과 끝이 하나님이시니까요.